저는 에스제이 뷰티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박신자입니다. 토탈 뷰티 살롱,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뷰티샵 안에는 헤어 커트, 펌, 염색, 그다음에 피부관리, 두피관리, 여기에 메이크업, 웨딩 컨설팅, 미용 강의까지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그날 상황에 맞게끔의 그 순간 가장 잘 어울리는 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보통 이미지 컨설팅 하면 너는 이게 가장 잘 어울려 하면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헤어와 뷰티, 메이크업이 돼야지만 그 사람을 가장 돋보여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용을 하면서 좋은 재능을 가지고도 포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쉽게 뛰어들었다가 쉽게 포기를 하고, 이런 사람들 볼 때마다 되게 안타까운 거예요. 요즘 친구들이 너무 자신 탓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스승을 잘 만나는 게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안 된다고 쉽게 그 스스로의 재능을 포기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많은 것들을 배우면서 다 잘해낼 수 있고 다 잘한다는 소리 듣고 했지만 제가 정말 유일하게 포기한 게 있었어요. 그게 영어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공부가 저랑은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예체능 그쪽으로 갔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서 영어가 절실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십 대 초반에는 산에 있는 학원도 영어학원도 다니고 그 밖에 있는 영어학원도 다니고 했지만 아, 결국엔 포기했어요. <laughs> 영어는 이제 포기하고 살다가 어느 날 취미활동 이제 하다가 손님이 무작정 이제 데리고 간 곳이 애로우 잉글리시라는 학원이었어요. 일단 그래 드러나 보자. 앉아 있다가 그 유명한 학원들도 다 내가 포기했는데 귀가 쫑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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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는 거예요. 정말 영어에 돈을 정말 많이 썼거든요. 제가 책도 막 백여만 원치도 사보고 학원도 막 백만 원 돈을 주고도 가보고 개인 레슨도 막 타임당 몇만 원씩 주고 막 다 해봤지만 머릿속에 남는 건 하나 없고 돌아서면 까먹고. 그런데 이 학원 같은 경우에 이 학습법이 두 달 정도서부터 이게 그 확신이 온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아, 영어 포기하지 말아야겠다.
이 좋은 방법을 내가 잘 익혀야지 내 것이 되잖아요. 근데 억지로 이거를 막 외우려고도 하지 않고 그냥 그거를 가지고 계속 보고 읽고 따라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몸으로 자연스럽게 이게 익혀지더라고요. 그냥 우리 한국어 배우듯이 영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단어 하나하나만 끼워 맞추면 이게 영어가 되니까 당장은 유창하게는 잘 안 되지만 영자 신문을 보거나 영어책을 보거나 이게 이제 그 배운 방법대로 해석이 다 되는 거죠. 영어도 순서대로 나열하는 원리가 있는데 그것이 주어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한다는 거죠. 그게 핵심이고 그러면서 말 만드는 게 쉬워지는 것 같아요. 영어에 대한 자신감, 이제 포기하지 말아야겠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되니까 제 업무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외국인 손님들이 이렇게 오실 때 좀 덜 그 부끄러움과 거부 반응도 많이 없어지고 뷰티 원장이니까 외국어 하나쯤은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 올바르게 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어요. 그게 제가 어, 영어가 즐겁게 된 이유이고 음, 이젠 자신감도 가지고 할 수 있고 남 앞에서도 서툴지만 또박또박 한마디씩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영어를 포기하려고 했던 게 아, 나는 멍청해서 안 되는구나. 머리가 안 돼서 암기력도 없고 이래서 영어가 안 되는구나 라고 항상 제 탓을 했어요. 보통은 안 된 이유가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렇구나라고 자신을 탓하지 방법을 탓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투자해서 이렇게 효과가 없다면 자기 자신이 아니라 방법의 문제를 그 고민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